더 글로리의 연출은 드라마가 끝난 후 스쳐지나가는 장면에 숨겨진 연출을 찾아보는 재미와 그 연출에 숨어있는 의미를 찾아보는 재미가 있는 드라마인데요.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스쳐지나가는 장면에 숨어있던 각 인물들에 대한 복선과 사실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던 장면들에 대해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인물들에 대한 복선부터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미리 공개되었던 포스터에서부터 각 인물들이 어떤 죄를 짓고 어떻게 벌을 받을지 미리 예고가 됐었죠. 더 글로리에서는 이를 다시 한번 연출로 보여주는데요. 가령 동훈이에게 줄 달러를 구하기 위해 아빠의 비밀 금고를 털고 있는 이사라의 옆으로 보이는 손은
야, 부탁 좀 한 거 가지고 뭘 또 범죄래. 사과한 사람 머쓱하게. 뜨거운지 아닌지만 봐달라니까?
그동안 이사라가 손으로 행한 조롱하고 망가뜨리던 죄들을 떠올리게 하며
친구예요, 원장님. 같이 있어도 되죠?
박연진을 주여정의 성형외과로 불러낸 최혜정의 뒤와 박연진의 뒤로 보이는 입은 최혜정이 남의 불행에 크게 웃던 입을 떠올리게 하죠. 뿐만 아니라 더 글로리의 연출은 등장인물의 죽음에 대한 복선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전재준은 비오는 날 동훈이를 만나러 에덴빌라 앞으로 오는데요.
내려봐. 학부모 상담 좀 하자, 동훈아.
이때 동훈이에게 걸어가는 전재준의 뒤로 현수막이 보입니다. 이 현수막을 자세히 확대해보면 이런 글자가 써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떨어지면 죽습니다.
내가 친아빠야, 예솔아. 다 설명해줄게. 아빠가 삼전이랑 카카오도 살았어.
예솔이를 찾으러 간 전재준의 눈을 가로지르는 철조망은 곧 눈이 멀게 될 그의 상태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또한 박연진이 동훈이의 집에 찾아왔을 때 에덴빌라의 조명이 깜빡깜빡거리는 장면이 몇 번씩 등장하는데요.
전데요 아저씨. 인연 조력자까지 있네요. 칠구사삼 누가 타는지 바로 확인할 방법 있어요. 저한테 누구 좀 붙이세요. 내일부터 바로요.
이는 과거 박연진이 어린 동훈이의 집에 찾아왔을 때처럼 현재 동훈이의 집이 또다시 위태로워졌으며
정 싫으면 다른 선택지도 있기는 있어? 너네 집에 이런 것도 있더라.
과거 동훈이의 집에서 동훈이를 괴롭힐 다리미를 찾았듯 현재 동훈이의 집에서 찾은 새로운 고데기 강현남의 남편 이석재를 찾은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성공했네, 박연진. 날 상대할 새 고데기를 두 개나 찾았어.
하지만 이런 연출들보다도 가장 흥미로웠던 연출은 바로 신의 개입에 대한 연출인데요. 극중 동훈이와 박연진, 이 두 사람은 모두 신을 믿지 않는 인물들입니다. 극중 동훈이는 박연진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해 계속해서 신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한때는 모든 신을 믿었던 적이 있었어. 신락 같은 희망으로 전국을 헤매는 불치병 환자처럼 나를 등진 모든 신 앞에 엎드려 구원을 빌었던 때가. 그러다 깨달았지. 신은 있는 게 아니라 있는 척 한다는 걸. 이봐, 신은 날 돕지 않는다니까. 재단 이사장집 고용인이 눈치도 빠른데 인내심까지 강할 필요는 없잖아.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사라야, 넌 진짜 신이 있다고 생각해? 정말로?
그리고 박연진은 샤머니즘에 기대고 있지만 신을 조롱하는 행동을 보여주죠.
넌 벌 받아야지. 신이 널 도우면 형벌, 신이 날 도우면 천벌.
신? 뭔 신? 병신?
이러한 두 사람의 가운데에 있는 십자가는 신의 존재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박연진이 없다고 믿는
아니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 권선징악, 인과응보만 있는 줄 알까?
권선징악과 인과응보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더 글로리는 신의 존재를 계속해서 보여주는데요.
방금 체포됐네요, 홍영애. 살인으로.
모든 복수가 끝난 후 박연진의 엄마 홍영애가 잡혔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동훈이는 손을 맞잡습니다. 저는 이 손 모양이 꼭 기도하는 모양 같아 보였는데요. 그리고 이어지는 동훈이와 형사의 대화.
그동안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했어요.
들어야죠. 십팔 년이나 늦었지만.
저는 이 형사의 대사에 이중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해석했는데요. 말 그대로 십팔 년이나 조사가 늦었음을 말하는 것도 있지만 십팔 년 전 동훈이의 기도를 이제야 들었다는, 과거 동훈이의 기도를 이제야 들었다는 신과 동훈이의 대화처럼 들렸습니다.
그리고 일이 바빠져서 다른 거는 뭐 신경도 못 쓰지 싶네요.
또한 형사의 마지막 대사와 마지막 장면의 먹구름, 신이 동훈이와 주여정의 허물을 눈 감아준다는 의미가 서로 맞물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시 볼 때마다 그 연출의 숨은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더 글로리. 오늘은 스쳐지나가는 장면의 숨은 연출과 그 의미들을 해석해 봤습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느낀 다른 해석도 기대되는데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